안녕하십니까. 일산 아파트 거래 1등 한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예상과 달리 3기 신도시로 인해서 폭망할 것 같았던 2기 신도시가 지금 기지개를 펴고 거래도 아주 잘 되고 있고 또 가격도 많이 오른 것 같습니다. 경쟁률도 50대 1이 넘는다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사양될 것 같았던 그 2기 신도시가 다시 부활했다는 얘기와 더불어, 자 그러면 2기 신도시, 이 고양시만 하더라도 파주시만 하더라도 창릉 3기 신도시로 인해서 1기 신도시인 이 일산도 다 죽을 거라고 다들 예측을 하고, 2기 신도시는 그보다 더 폭망할 거라고 다른 많은 사람들이 예측했는데, 예측 결과와 달리 지금 2기 신도시가 분양이 다 됐습니다. 그죠? 그동안 적재되었던, 물론 여기 일산 파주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 물량도 이미, 예를 들어서 인천 검단이라던가 아니면 그동안 우려되었었던 양주 옥정 신도시 같은 경우도 그동안 미분양 물량이 꽤 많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싹 다 처리가 완판되었습니다. 그래서 2기 신도시가 지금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추세인 걸 보면 1기 신도시는 앞으로 더 얼마나 더 좋아질까 그런 예측을 해봅니다. 확실히 좋아질 것 같습니다. 오늘은 2기 신도시, 3기 신도시 발표 때문에 거의 계륵 취급을 받았었는데 그 전망과 달리 미분양이 확확 줄어드는 등 많이 달아오른 상태입니다. 21일 업계에 따르면 2기 신도시는 2003년 서울 집값 폭등을 막기 위해서 추진된 신도시가 총 12곳 있었습니다. 수도권 10개 지역은 김포 한강, 인천 검단, 화성 동탄 1, 2, 평택 고덕, 수원 광교, 성남 판교, 서울 위례, 양주 옥정, 파주 운정 등이고, 나머지 두 곳은 대전 도안과 천안 아산 등이 충청권으로 두 곳 있었습니다. 2기 신도시는 연이은 규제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때문에 불확실성이 굉장히 커진 상황에서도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부동산 시장을 지금 좌우하고 있습니다. 주거단지의 모습이 속속 갖춰지고 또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노선 등 광역교통망 확충이 이어지면서 가파른 가치 상승을 보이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특히 판교, 광교, 동탄 등의 규제지역은 최근 상승세입니다. 광교 신도시와 동탄 신도시는 반년새 수억 원의 오름세가 보이고 있고, 전용면적 84제곱미터 타입을 기준으로 해서 집값이 보통 10억대 시대를 새로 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자료에 따르면 광교 신도시 광교 중앙역 바로 옆에 광교 자연앤 힐스테이트가 있는데 전용면적 84제곱미터가 올 2월 12억 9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지난해 8월 8억 7,500만 원에 거래된 것과 비교해보면 6개월 사이에 4억 이상 뛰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동탄 2기 신도시 역시 마찬가지로 동탄역 인근의 동탄역 더샵 센트럴시티 84제곱미터는 같은 달에 10억 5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역시 지난해 8월 동일 면적이 8억 4,500만 원에 거래된 것에 비교하면 약 2억 원 이상 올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양주의 옥정신도시, 파주의 운정신도시의 경우 미분양 가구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양주 옥정신도시는 최근 미분양 물량을 모두 털어내고 미분양 제로를 기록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파주 운정신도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분양 물량도 인기를 끌었습니다. 인천의 검단 신도시에서는 이달 공급된 검단 신도시 우미린 에코뷰는 27대 1이었고 경쟁률 1순위 청약을 마치면서 지역 최고의 경쟁률을 경신했습니다. 대전 도안 신도시 경우에는 지난해 3월 분양한 대전 아이파크시티 1, 2단지가 각각 56.66대 1, 86.45대 1의 경쟁률 굉장히 높았죠. 1순위에서 마감됐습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당초 3기 신도시 발표 이후에 하락세를 보일 것이라고 예상했던 것과 정반대의 결과라면서 총선 직후부터 상반기까지 2기 신도시 곳곳에서 신규 분양이 예정된 만큼 상승세 흐름은 한동안 더 이어질 것이라고 예측 전망했습니다. 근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2기 신도시가 이렇게 살아나면 일산 같은 경우에 1기 신도시는 더욱더, 어제 어떤 손님이 왔었는데 무엇보다도 이 일산 동구나 뭐 서구가 잘 되어 있는 요인 중에 하나가 대형 병원이 주변에 있어서 어르신들이 병원 다니기가 편해서 일산이 참 살기 좋은 도시라고 얘기하는데 공감이 갔습니다. 혹시 투자 생각하고 계신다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좋은 물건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일산 아파트 거래 1등 한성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